대한민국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최근 경기도 포천시 삼십 평형대 아파트 중에서 직거래와 일 층 매물을 제외하고 하락액이 가장 큰 다섯 곳입니다. 오 위는 소흘읍 전원우정아파트 삼십일 평이 이십일 년 최고가 이억 육천만 원에서 팔천육백만 원 하락한 일억 칠천사백만 원입니다. 사 위는 소흘읍 석향마을 대방 노블랜드 삼십사 평이 이십이 년 삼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팔천칠백만 원 하락한 이억 구천만 원. 삼 위는 소흘읍 대방 노블랜드 일 차 삼십일 평이 이십이 년 최고가 이억 팔천만 원에서 구천백만 원 하락한 일억 팔천구백만 원. 이 위는 굽내면 포천 이 차 아이파크 삼십 평이 이십이 년 최고가 사억 원에서 구천칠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삼백만 원. 일 위는 소흘읍 송천마을 뜨란채 삼십이 평이 이십일 년 최고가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천오백만 원 하락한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.